목포시에 기부를 했더니 답례품이 왔어요. 고향사랑기부제란 개인이 원하는 지자체에 기부하면 세액공제 혜택과 답례품을 제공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기부 대상은 목포 시민을 제외한 누구나 기부가 가능합니다. 고향사랑 이음을 검색하는 온라인 기부와 전국 농협을 방문하여 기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목포시 고향사랑기부제 답례품으로 수산물, 수산가공식품, 해조류, 농산가공식품, 관광상품, 기타 등 많은 답례품이 있습니다. 저는 기부 답례품으로 새우장을 택했는데요. 아주 싱싱하고 먹음직스럽죠? 목포시 고향사랑 기부하고 목포시의 정성 가득한 답례품 받아보세요.